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삼 절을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아멘. 일천 번째 일천 번째 이십일곱 번째 드렸습니다. 정선희, 백승훈, 지혜경인, 윤서, 정수연, 최용순, 승, 승원, 승영, 정윤정, 정수유, 승범, 수빈, 우성, 정은주, 박성식, 수연, 승협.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사업도 번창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믿고 최고의 승리자가 되게 해주세요.
어, 임규숙 집사님 드렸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십일, 어, 스물일곱 번째 일천 번째를 드렸습니다. 이 드린 손길 위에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가정과 그 자녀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참 기쁨이 무엇이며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삶이 어떤 기쁨인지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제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그 가정 안에, 그 자녀들 안에 영원토록 주와 동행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무슨 날이죠? 네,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새벽 예배입니다. 어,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과 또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저희는 여호수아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 말씀 오늘 십팔 장 말씀에 이제 그 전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 땅을 지금 정복하고 땅을 분배하고 있습니다. 이 앞전에는 우리 유다 지파가 남쪽 지방을 차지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셉 자손들이 북쪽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이제 막 말을 하는 것은 뭐냐면 어, 나머지 일곱 지파들이 땅을 차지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일곱 지파들에게 이제 명령을 하는 것이죠. 어, 유다 백성들은 이미 남쪽에 땅을 얻었고 어, 요셉 자손들은 이제 북쪽 땅에 땅을 얻었는데 나머지 일곱 지파가 땅의 분배를 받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어, 아직도 일곱 지파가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지파들이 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삼 절의 말씀 이렇게 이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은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의 자손들의, 자손들에게 이미 분배가 되고 이미 점령할 수 있는 땅이 되었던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나머지 일곱 지파가 어떤 이유에서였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그 땅을 점령하러 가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머뭇머뭇거리고 있었죠. 세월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나머지 일곱 지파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어, 얼른 가서 너희들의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을 너희들에게 허락하신 그 땅을 얼른 가서 점령하고 너희들에게 제비를 뽑아 그 땅을 분배를 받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의 삶 안에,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저의 삶 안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자가 분배받은 땅들이죠. 어떤 분에게는 가정에서 엄마의 역할, 또 어떤 분은 가정에서 아빠의 역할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경제적인 영역에서, 또 어떤 분은 교사의 직분 안에서, 또 어떤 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자의 모습으로 어, 각자의 맡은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주신 그 분량의 땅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정치적으로 어떤 영역에서, 어떤 분들은 직장에서 선배 역할로, 각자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분배하신 영역들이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에게는 성격일 수도 있습니다. 성품일 수도 있죠. 어, 저도 간혹가다 이제 화가 나면 화를 못 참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뭐냐면 각자에게 맡은 그 분량의 땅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연약해서 경제적으로 늘 넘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성품적으로 잘 다스려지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 봉사의 자리에 내가 결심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한 또 서약한 그 부분에 있어서 잘 이루지 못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각자에게 그 점령해야 하는 영역들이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나머지 지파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면서 그 땅을 점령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의 삶 안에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약속하시고 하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점령하는, 지체하지 않고 점령하는 우리 광주동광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이 이제 마무리되어 가고 있지만 다가오는 이십육 년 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 하나님의 기업, 그 분배, 그 땅은 각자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 영역 안에서 우리가 지체하지 않고 점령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의 성품일 수도 있고요. 그것이 우리의 경제적인 영역, 재정적인 영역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우리가 어, 자녀로서 또는 부모로서 아이들에게 해야 하는 어떤 기도의 자리일 수도 있고요.
이십육 년 아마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그 점령해야 하는 영역의 영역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영역을 잘 지체하지 않고 잘 정복하고 다스리는 한 해가 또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두 번째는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겁니다. 너희들이 점령해야 할 땅을 그려와라 라고 말합니다. 각 지파에 그 일곱 지파 중에서 세 명씩 뽑게 됩니다. 세 명씩 뽑, 뽑고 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너희가 그 땅을 정탐하라고 합니다. 그 땅을 정탐하면서 그 땅을 종이에 그려서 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세 명의 사람들이 드디어 그 땅을 점령하러 정탐하러 갑니다. 그리고 나서 각자가 그 영역 안에서 지도를 그리고 영역을 표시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여호수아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계속적으로 말하는 것은 뭐냐면 팔 절과 구 절, 아니 팔 절과 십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십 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팔 장 일 절에 어느 땅에 머물게 되냐면 실로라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그 전에는 길갈이라는 곳에서 머물었죠. 이 실로는 가나안 땅의 중심 지역에 속한 곳이었습니다. 이 실로는 안식처였습니다. 안식의 장소였죠. 영적인 그 가나안 땅의 중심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실로 땅에서 드디어 일곱 지파를 다시 한번 명령하면서 너희들이 차지해야 할 땅을 너희가 차지해라, 지체하지 말고 차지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곱 지파의 세 명씩 뽑은 이 사람들이 정탐하고 그려온 그 땅 안에 이제 여호수아가 말하는 것이죠. 너희가 그 그려온 땅에 대해서 실로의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들의 그 땅을 주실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길갈에 머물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장막을 옮기고 회막을 이제는 실로 이 땅 안에 영적인 중심지 안에서 하나님이 이제 가나안 땅에 그 중심에서 성막이 세워지고 그곳에 하나님 임재하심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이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왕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이제는 너희들에게 차지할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들이 그려왔던, 너희들이 이제 점령하고 차지할 그 땅을 누가 차지하게 하신다 말씀하고 계시죠? 실로의 여호와 하나님. 이제 이 실로 땅에 장막을 세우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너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이 그 땅을 차지하게끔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삶 안에 아직 점령하지 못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영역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세우신 그 언약의 말씀들이 있으십니까? 그 언약의 말씀을 하나님이 이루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차지하지 않은 그 영역 안에, 우리 자녀들이 믿지 않은 그 영역 안에, 우리들이 해결되지 않은 그 경제적인 영역 안에 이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그 점령하지 않은 땅을 하나님이 차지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말씀을 보게 되면 첫 부분과 육, 칠, 팔 장에 보면 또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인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때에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그 언약의 말씀을 이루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들이 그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듣고 순종할 때에 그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겠다, 성취하시겠다, 그리고 너희들의 영원한 축복을 누리도록 축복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말씀대로 따라가 살 때에 이 모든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고 이루어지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가나안 땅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 언약하셨기 때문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머지 일곱 지파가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지체하고 있었습니다. 머뭇거리고 있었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들가 그 언약의 말씀, 이루시겠다 하신 그 언약의 말씀에 순종해라, 나아가 점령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 땅은 이미 너희들에게 주어졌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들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의 말씀이 우리의 삶 안에 이루어지고 성취되게끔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 안에 소원함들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언약의 땅들, 그것들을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우리 자녀들을 위한 기도의 땅인지, 우리 교회를 위한 중보자리의 땅인지, 아니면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기쁨으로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는 그 예배 자리인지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안에 그림을 그리셨, 어, 그림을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이제 내년 새해가 다가올 텐데 이 언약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에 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중보 어, 기도 팀을 맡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중보 기도의 자리에 다시 한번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있는 자리가 어, 있을 수도 있지만 교회에 나와서 금요 철야 예배 또 금요 기도회 전에 정말 중보 기도의 자리에 오셔서 또 자녀들과 가정과 나라와 우리 동광교회를 위해서 좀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에 좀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신 그 영역들이 있습니다. 이십육 년에는 그 영역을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그리시면서 하나님 이 땅을 다시 한번 주십시오. 제가 지체하지 않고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땅을 제가 점령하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광주동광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미 언약하셨고 이미 이루시겠다 하신 그 언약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점령하지 않은 그 땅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분에게 경제적인 영역일 수 있고요. 어떤 분에게는 성품적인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가정의 영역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엄마의 역할을, 또 어떤 분은 아빠의 역할, 하나님 주신 그 역할에 대해서 충성되게 나아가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지파, 일곱 지파가 그 주신 땅을 머뭇머뭇거리면서 지체하면서 나아가지 못하는 그 영역 가운데 우리 삶 안에 지체하고 머뭇거리면서 하면 나아가지 못한 영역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다시 한번 회개하면서 주님, 그 땅을 다시 한번 제가 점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일어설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순종하면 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다가오는 이십육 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안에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다시 한번 일어서기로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감사드리며 사랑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를 위해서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